I can try if you let me. With our lives I am bleeding. Who am I without stories that aren't mine? What I did to achieve you gave me air. Thought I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 작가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마도 썸네일을 보고 들어오셨겠지만 오늘은 정말 신기한 제품을 가져왔는데 이천이십삼 년도는 확실히 에어텐트의 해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제가 오늘 가져온 제품도 에어텐트인데 여러분들 이런 면 에어텐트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보통은 대부분 다 오두막 디자인을 가진 에어텐트인데 오늘 제가 보여드릴 제품은 오두막 형식이 아닌 썸네일에서 보셨던 것 같은 돔 형식의 처음 보는 면 에어텐트를 가져왔습니다. 어반사이드에서 나온 에어블룸이라는 제품인데, 자 여러분 이 제품은 완성된 제품은 아니에요. 프로토타입을 제가 지금 가져왔어요. 그래서 프로토타입이기 때문에 앞으로 더 좋은 방향으로 개선이 될 텐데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에게 좋은 의견을 듣고자 이렇게 저한테 리뷰를 요청을 했습니다. 프로토타입이기 때문에 실제로 나올 때는 모양이나 크기나 이런 것들이 개선이 되어서 나올 텐데 오늘은 이벤트가 있습니다. 텐트를 리뷰를 한번 보시고요, 어, 이런 점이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 한 분을 추첨을 통해서 제가 여러 번 리뷰했던 윈드스크린, 무려 한 삼십만 원 가까이 나가는 윈드스크린을 구독자 한 분께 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 우선 이 돔 에어쉘터 설치하면서 어떤 제품인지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일단 이 제품은 무게는 어쩔 수 없어요. 크기랑 부피는 뭐 이거는 다른 제품들도 마찬가지거든요. 오히려 이것보다 훨씬 더 뭐 무거운 제품도 있는데 이 제품은 사십 킬로그램가 나갑니다. 뭐 나중에 본품이 나올 때 변경될진 모르겠는데 성인 남성분이라고 하면은 요 양쪽에 이렇게 잡고 이렇게 들고 옮기기에는 뭐 그렇게 힘들진 않아요. 그리고 두 명이서 양쪽에서 들면은 훨씬 더 가볍게 들리고요. 일단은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레탄 창이 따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일반적인 그런 돔텐트에서 보여지는 창문을 바꿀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자, 일단은 요건 옆에다 놔두고, 자 요것도 어, 스킨 같아요. 요거는 무슨 문 스킨도 들어가 있는 것 같고, 메쉬 스킨은 지금 본체에 붙어져 있는 것 같고, 자 그리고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대부분의 에어 면 텐트들 같은 경우는 그라운드 시트가 일체형인데 이 제품은 따로 분리가 돼 있어서 찰탁을 할 수가 있네요. 그래서 쉘터로서 사용을 하셔도 되고 텐트로 사용을 해도 되는 것 같아요. 이 제품 정말 설치가 간편하다고 하거든요. 뭐 일 분, 뭐 길게는 오 분 이내면 무조건 설치가 되는 그런 제품인데, 일단은 설치를 하면서 얼마나 쉽게 설치가 되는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지금 이게 펼쳤는데 굉장히 커요. 사 점 오 미터 나오거든요. 뭐 사이즈 관련해서 개선하는 점은 제가 좀 이따 얘기를 드리긴 할 텐데, 일단 먼저 에어를 넣고 나서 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어 넣는 구멍들은 여러 개가 있는데 나머지는 다 막아주시고 요 하나로만 넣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폴대들이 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요 한 곳으로만 에어를 넣으면 된다. 그리고 바람 뺄 때는 다른 데 다 열어서 빼주면 조금 더 쉽게 빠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얼마나 쉽게 설치가 되는지 한번 넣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에어 텐트들은 바람 어느 정도 넣으면은 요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세워주면은 훨씬 쉽게 설치가 가능하거든요. 우와, 생각보다 바람이 빨리 들어가요, 진짜로. 바람 넣은 상태에서 기둥만 당기면 돼요. 정말 너무나 간편히 완성이 됐어요. 일단 제가 이런 면원단의 에어텐트들 많이 설치를 해봤는데 그런 에어텐트들 중에서 이 바람 넣는 게 제일 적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어, 오두막 형식의 에어텐트들은 생각보다 바람을 많이 넣어줘야 되는데 이 제품은 다른 제품들보다 한 반 정도만 넣어도 자립이 되고요. 그리고 다른 에어텐트들은 보통은 먼저 pack down 해주고 나서 바람을 넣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이 에어 기둥이 잡히는데 이 제품은 사실 제가 혹시 세워질까 생각을 하고 pack down을 안 하고 에어를 해봤는데 세워져요. 그리고 중간에 올려서 가운데만 이렇게 올려주면은 정말 간단히 설치가 됩니다. 이런 면 텐트의 에어 텐트들 중에서는 제일 쉽게 설치가 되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완성을 했고 이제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 하나씩 설명을 드릴 텐데, 여러분 이 제품은 프로토타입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해주시고 이런 부분이 아쉽다 이런 부분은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저도 이 제품 하나씩 살펴보면서 이런 부분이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부분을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디자인은 일반적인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그런 돔 형식의 디자인이에요. 이거는 어반사이드에서 지금 계속 테스트를 하면서 자체적으로 디자인 개발을 해서 나온 제품이라고 해요. 저도 이런 디자인의 에어 돔 텐트는 못 봤어요. 이게 처음인데 어, 되게 신기해요. 그래서 에어 돔이 이런 느낌으로 나올 수가 있나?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로 그런 제품을 만들어 냈고요. 되게 이쁜데 대신 개선해야 될 점들도 분명히 보이기는 보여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하나씩 설명을 드릴 텐데, 우선은 이거는 앞뒤가 똑같습니다. 전면에 창이 총 세 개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측면 쪽은 약간 전체가 둥그런 게 아니라 삼각형 모양으로 들어가 있는데, 어 제가 이 제품은 보면서 약간 아쉬웠던 게 뭐냐면, 아, 창이 조금 더 컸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프로토타입입니다. 이미 다음 버전에서 이 폭이 조금 더 좁아져요. 그러니까 기둥 사이와 메쉬망 사이의 간격이 조금 더 줄어든다, 이렇게 개선이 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사실 이 메쉬 창이 같은 색상이었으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이 메쉬망이 약간 흰색이거든요. 그래서 베이지랑은 잘 어울리기는 하는데 그래도 저는 완전한 통일감을 위해서 이 본체 스킨이랑 같은 동일한 컬러로 들어갔으면 조금 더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부분도 적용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지금 이 제품 원래 크거든요. 어, 사 점 오 미터, 사 점 오 미터인데 더 커져요. 실제로 다음에 제작이 될 때는 오 미터급으로 제작이 된다고 합니다. 높이도 조금 더 높아지고요. 일단은 이 창을 한번 다 오픈을 해보고요. 어떠한 개방감을 보여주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완성이 됐습니다. 제가 지금 텐션을 좀 주기 위해서 각 기둥에 팩 다운을 해줬는데 가이라인은 보시는 것처럼 설치를 안 해준 상태입니다. 지금 여기가 바람이 살살 부는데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잘 버텨줘요. 그러니까 구조가 이렇게 돔쉘터 같은 경우는 받쳐주는 구조잖아요. 그래서 일반적인 그런 오두막 디자인보다는 훨씬 더 구조적으로는 안정적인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완전히 개방을 해주면 개방감은 그냥 끝납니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은데 약간의 아쉬웠던 점은 뭐냐면 머리가 걸려요. 이렇게. 근데 여러분, 요거는 어, 지금 사 점 오 미터라 그랬잖아요. 오 미터급으로 커지면은 전체적인 창 크기도 커지면서 높이도 더 높아지기 때문에 훨씬 더 좋은 개방감을 나타내 줄 것 같아요. 일단은 이 정도만 돼도 개방감 진짜 좋은데 여기서 더 커진다니까 훨씬 더 좋아지기는 하겠죠. 자, 그리고 보통의 원래 이런 에어텐트들이 바닥면이 있는 에어텐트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닥이 없어요. 그라운드 시트를 따로 설치를 해줄 수가 있거든요. 저는 사실은 좌식 생활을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아요. 장박대 빼고는. 그렇기 때문에 좌식 생활 안 좋아하는 사람도 저처럼 쉘터로서 활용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좌식 생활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라운드 시트 까셔서 좌식 생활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은 창은 총 요 가운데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뭐 어디로든지 간에 출입이 가능한데, 다만 한 가지 제가 약간 아쉬운 건 뭐냐면 요 메쉬 창이 위에서 접혔으면 좋겠어요. 약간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자, 어쨌든 스킨이 있는데 이 본체랑 똑같은 원단의 스킨이 있고, 그리고 우레탄 창도 있어. 이중 지퍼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 지금 메쉬 창 있는 부분에 위쪽에 지퍼를 활용해서 우레탄 창이나 아니면은 이 스킨을 덮어서 씌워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자거나 할 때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은 될 것 같고, 어쨌든 안으로 들어와서 한번 실내가 어떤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지금 보이세요? 실내에서 밖을 보면은 약간 요런 디자인이에요. 어, 진짜 이뻐요. 그냥 저 가운데 동그란 거 세 개만 있는 것보다 이렇게 이제 전체적으로 반원 형태를 만들어 주는 게 좀 차별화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봤을 때 이런 디자인의 창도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여기서 더 커진다고 하니까 좀 더 기대를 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조금 저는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는 건 뭐냐면, 이제 이런 디자인들 중에 여기에 고리들이 있어서 커튼 같은 거를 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커튼 다이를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이사이 그리고 뭐 이런 부분에 고리들이 좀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서 커튼에서 이렇게 양쪽으로 갈라지게 커튼 만들어도 굉장히 이쁠 것 같아요. 상단 부분 보면은 가운데 랜턴 걸 수 있는 고리만 하나가 있는데 한 이 정도 고리들이 몇 개가 조금 더 들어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랜턴 같은 거 이렇게 동그랗게 돌리면은 되게 이쁘거든요. 그래서 이런 고리들도 조금만 더 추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문이 없는 쪽이 한 면이 있는데 좀 브이 형식으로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 뭐 짐 같은 거를 놓는 형식이거나 아니면 무슨 텐션을 잡기 위해서 하나를 더 덧댄 것 같은데 처지는 부분을 조금 더 잡아줬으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다 짐 같은 거 놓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어, 이너 포켓이 지금 없으니까 이너 포켓도 같이 넣어줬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지퍼 부분이 이게 곡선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을 것 같기는 하거든요. 이게 이제 지퍼가 살짝 찌글찌글한 부분이 보이긴 보여요. 근데 겉에서 봤을 때는 크게 신경 쓰이지는 않는데 그래도 이런 부분도 조금은 개선이 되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쭉 제가 이렇게 둘러보니까 전기 인입선이 지금 안 들어가 있거든요. 아마 전기 인입선은 메인 생산될 때 들어가기는 할 것 같은데 어쨌든 이런 전기 인입선도 양쪽에 두 개 정도 있으면은 참 좋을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지금 벤틸이 보니까 두 개밖에 없거든요. 어, 보통의 이런 돔텐트들은 이런 게 한 네 개 정도 들어갔는데 지금 양쪽으로 두 개만 들어가 있는데 요 사이사이에 ventilation 창 하나씩만 더 만들어줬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리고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바람이 생각보다 좀 심하게 불거든요 지금. 근데 보이시죠? 굉장히 잘 버텨줘요. 지금 가이라인 제가 어디만 했냐, 지금 바람이 불어오는 쪽 이쪽 부분에 두 개만 가이라인 내려놓은 상태거든요. 바람이 진짜 심하게 부는데도 굉장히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지금 뒤에 보면은 강물이 이렇게 왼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실제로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흐르고 있는데 바람 때문에 저렇게 강물이 뒤로 흐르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실제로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흐르는데 그만큼 바람이 지금 세게 불고 있다는 거예요. 보시는 것처럼 지금 바람 막 펄럭펄럭 거리죠. 굉장히 잘 버텨주고 있어요. 일반적인 에어텐트들 구조보다 훨씬 더 강한 것 같아요. 여러분, 그리고 그라운드 시트는 버클 채우고 요 위에 걸어주면 되는데 우물 형식이라서 밑에서 들어오는 뭐 벌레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잘 막아줄 것 같아요. 그라운드 시트 깔아봤는데 그라운드 시트 사이즈가 약간 크게 나온 것 같아서 이 부분은 어 실제 제작될 때는 살짝 줄이긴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어쨌든 모자란 것보다는 낫기는 한데 그라운드 시트는 타포린 그 두꺼운 것 같지는 않기는 한데 그래도 꽤 두툼한 그라운드 시트가 들어가 있고 탈착이 가능한데 제가 탈착하면서 되게 편했던 게 하나가 있어요. 그라운드 시트는 우선은 여기에 그냥 이렇게 클립을 끼고요, 요 오링 고리에 걸어주면 되는데 이게 일반적으로는 요런 게 아니라 긴 걸 거예요. 시커먼 거. 그래서 요 사이에 넣다 뺐다 할 때 살짝 힘들긴 하거든요. 근데 요거는 걸면은 굉장히 쉽게 걸리고 뺄 때도 굉장히 쉽게 빠져요. 그래서 그라운드 시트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우물 형식으로 이 단으로 체결이 되기 때문에 이 사이로 들어오는 벌레 같은 거는 훨씬 더 잘 막아줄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자, 여러분, 그리고 기둥 얘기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그 오두막 형식에 엄청 두껍게 들어간 거는 아니거든요. 폴리 텐트들 기둥 있는 에어 텐트들 있잖아요. 그 정도 두께가 들어가는데 지금 만져보면은 생각보다 잘 버텨줍니다. 그리고 이런데 가운데 혹시나 그럴 리 없겠지만 구멍이 났을 경우를 대비해서 요 에어 텐트들 지퍼로 다 열어서 수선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뭐 어반사이드가 국내 브랜드이기 때문에 국내에서 당연히 수선은 가능할 거고, 여태까지 제가 봤던 그런 오두막 디자인들보다는 훨씬 더 얇긴 한데 버텨주는 거는 훨씬 더 잘 버텨줘요. 지금 바람이 엄청 심하게 부는데도 굉장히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자, 티피유 창을 이렇게 설치를 해줬어요. 일단 티피유 창은 굉장히 투명해서 굉장히 잘 보여요. 측면 쪽으로도 이렇게 티피유 창 다 들어가 있고, 한 가지 약간의 아쉬운 점은 뭐냐면 요게 요 밑에 지퍼를 완전히 봉제하는 동그란 모양이 아니라 거꾸로 된 U자 모양이기 때문에 여기가 이렇게 사이가 벌어지는 거는 어쩔 수는 없을 것 같긴 한데, 주무실 때는 요 메쉬창 이렇게 덮어서 주무셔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티피유 창이 있어서 동계 때도 활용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게 프로토타입이기 때문에 아쉬운 점은 있는데 개선이 되면은 진짜 괜찮아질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어, 여러분, 지금 어반사이드 에어블룸 프로토타입 텐트를 리뷰를 해봤는데 뭐 개선해야 될 점들은 분명히 보이기는 하는데 이게 개선이 돼서 나온다고 했을 때는 진짜 대박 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사실 텐트들이 조금 더 설치가 쉽게 변화하고 있는데, 그래서 에어 텐트들을 작년 올해 정말 굉장히 많이 나왔고 앞으로도 아마도 계속 나올 거예요. 어, 많은 에어 텐트들이 있었죠. 특히나 면 종류 쪽에서는 거의 다 오두막 디자인의 에어 텐트들이 주를 이루고 있었는데, 이렇게 돔형식의 에어텐트는 처음인 것 같아요. 면 쪽에서는. 이런 돔형식에서 사실 저는 에어텐트들 안 나올 거라고 생각했던 이유가 뭐냐면 구조상 되게 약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실제로 완성이 되고 오늘 제가 설치도 하고 막 바람에 버텨보기도 했는데 굉장히 잘 버텨요. 원래 바람 이 정도 불면은 에어텐트들은 가이라인 다 내려줘야 되거든요. 이거는 바람 마주오는 부분만 제가 한 두 군데만 가이라인 박아줬는데도 굉장히 잘 버티고 있거든요. 개선된 제품을 리뷰할 때는 지금 제가 리뷰한 것보다 훨씬 더 이쁘고 훨씬 더 완성도가 높게 나오기는 하겠죠. 오늘 제가 좀 몇 가지 개선해야 될 점들이 보이긴 보였어요. 뭐 ventilation 창이나 이런 부분이 스킨이 조금 더 작았으면 좋겠는 부분, 그리고 뭐 전기 인입선 뭐 이런 것들이 몇 가지가 보이기는 했는데, 일단은 제가 본 거 말고도 아마 보시면서 아, 이런 부분이 개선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던 분들은 댓글을 꼭 남겨주세요. 어, 제가 뭐 이벤트 참여 방법 자세하게 알려드리기는 할 텐데 더보기란 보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일단 풀친 등록을 하시고 댓글로 어반사이드의 이 에어블룸 제품이 어떻게 좀 더 개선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댓글을 남겨주신 분 한 분을 추첨을 통해서 이곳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소이밀크 윈드스크린을 선물로 한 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댓글 꼭 남겨주시고요. 진짜로 완성품이 될 때 여러분들의 댓글 하나가 정말 소중히 반영이 될 예정이니까 꼭 참여를 해주셨으면 참 좋겠어요. 진짜 설레는 느낌으로 오늘은 리뷰를 했거든요. 그리고 내 피드백 하나가 텐트를 완성시킨다고 생각을 하면은 어 진짜로 좋은 제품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진짜로 신제품들을 공격적으로 출시를 하고 있어요. 근데 대충 만드는 게 아니라 정말 잘 만들고 있어요. 지금 요 체어도 새로운 컬러인데 제가 이것도 리뷰를 해서 올리긴 할 텐데, 어쨌든 이거 말고도 저는 앞으로 나올 제품들을 대충은 다 알고 있는데 어, 정말 어마어마한 제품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만큼 이 어반사이드에서 이 캠핑 쪽 제품에 정말 진심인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돔 형식의 에어텐트 아마도 어반사이드가 최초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모델링 직접 하고 직접 디자인을 하면서 이렇게 프로토타입 완성이 됐으니까 조금 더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거에 관련된 정보들은 언제 나오는지 그리고 어떤 부분이 변화가 됐는지 다음에 또 영상으로 만들 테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 주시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최 작가였습니다. 안녕.